좀 사람을 잡았으면 좋겠는데 여기 맞네. 일로와. 뿌리요. 일로와. 뿌리요. 일로와 드루이드. 아니 드루이드 이거는 진짜 희귀한 건데? 아, 좀 마음 아프네. 아니, 드루이드는 좀 마음이 아파요. 얘는 짐승이 아니라 그냥 동물이거든. 우리가 보호하고 아껴줘야 되는. 뭐 어쩌겠어. 덤비는데 귀싸대기 때리고. 멸종위기종. 아, 오늘은 직업체험기 pvp 고슴도치 편. <laughs> 요즘 PVP전이 어떤지, 그리고 빵꾸님한테 티칭도 받고, 예, 오늘은 고슴도치 직업체험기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계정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회 주셔갖고 모쪼록 누가 되지 않도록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근데 고라니들이 있을지 모르겠네. 들어가볼까? 짐승이들? 모르겠다. 예, 모르겠다. 그냥 한번 가볼게요. 맞으면서 커야지. 12시? <laughs> 딱 기다려. 12시에서 추출을 한다. 2000% 고라니야. 예, 약자, 약자. 나 좀 친 다음에 센터에서 추출하거든? 가보자. 일로와. 일로와, 고라니. 일로와, 넌 뭐야? 일로와, 고라니. 뭐야, 이거? 내가 지금 뭔가 스킬을 썼는데 왜 죽였는지 모르겠어. 예, 제가 스킬이랑 아이템까지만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뭐해, 뭐해. 싸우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일로와, 다. 어? 사이좋게 지내라 그랬지. 요즘 느슨해졌지, 내가 없어갖고. 날개가 없네, 이 형님은. <laughs> 아이씨, 아, 모르겠네, 이거. 왜 이렇게 센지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잘. 네, 이따가 한번 스킬이나 이런 거 보면서, 아, 그래서 셌구나. 그거 한번 봐보시죠. 위상도 좀 보고. 뭔데, 뭔데, 뭔데. 멀리 가면 안 아픈가? 딴 데 또 가볼게. 여기 정리된 것 같아. 포기를 몰라? 포기를? 가시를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직업과 세팅은 지금 어저께 좀 둘러다녀 보니까 연발막은 없을 것 같아. 연발 버그들. 아, 이거 화방 때 쓰면 안 되는데. 일로와, 일로와 또. 야, 사람 많네. 달다구리 하네 여기. 야, 애기쌀에 이거 맞냐 지금 내가 하는 게? 엄청 세다. 예, 물론 빠꾸님의 그 가시에 대한 노하우가 녹아 들어가 있겠죠. 프리 때부터 가시를 하셨다고 하니까, 예, 그 노하우가 있을 거야. 누구나 다 이렇게 세지는 않을 거야, 그죠? 가시라는 게 흔한 세팅도 아니었고 이번에 좀 부각이 됐는데 두나님하고 빵꾸님이 대표적으로 좀 많이 재미 보고 있죠, 요즘? 그래갖고 어렵게 빌렸어요. 감사하게도 빌려주셔갖고 이렇게 무임승차를 하고 있네? 뭐야, 나는 그냥 이 친구랑 싸우고 있는데? 여기서 지나가던 고라니 죽고서는 또 가시야? 또?
<laughs> 한두 번 죽어본 사람이 아닌데? 나는 바바랑 몸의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지나가던 고라니가 추출하는 거 냄새 맡고 왔어. 한번 껄떡이려고. 이렇게 가다가 바로 여기서 죽어버리네. 어마무시하다. 야, 이거 파해법이 없을까? 예, 제 이번 시즌 만약에 제가 PVP를 하게 되면, 물론 저는 하드코어를 메인으로 할 거예요. 일단은. 하면서 소코는 그래도 PVP 캐릭 하나 키우려고 하거든. 근데 어저께도 확실히 느꼈고, 만약에 이번에 한다면 PVP에서 제 최종 목표는 가시를 따는 거야. 가시를 따는 바바가 아닌 직업과 세팅. 일로와. 딱 알맹이 딱 벗겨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일로와, 일로와. 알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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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맹이 따먹어버려? 일로와. 귓방맹이를? 폭주해볼게 오랜만에. 일로와, 일로와. 그냥 숨만 쉬어도 죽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방금 웃겼던 게 우리 고라니 형님이 눈도 마주치지 않았어. 이걸 이렇게 내 빼는데 그냥 죽어버렸어. 숨만 쉬었는데 내 근처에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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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 나 이씨. 약 올리는데 텔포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대가리 딱 대. 개발진년 대가리 어디 갔어? 아, 증표라서 눈치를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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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결국엔 잡아버린다. 예. 잠깐. 뭐야 이거? 어? 형님들 이거라니까? 말 타고 존나 빠르게 도망가는데 <laughs> 가다가 그냥 로드킬 하는데? 죽었어. 내 근처 지나갔는데 그냥. 잠깐만. 좀 치는 놈이 나타난 것 같은데? 엄청 세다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야, 파티였어? 도원결의 해 그럼. 오랜만에. 친구 가는데 따라가야지. 나도 보면 상대방에 가실 때 조심해야 되네. <laughs>
반갑소.
어디서 푸닥거리를 시도해 나한테? 대충 들어가시고. 나는 가만히 서있기만 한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바둥이들 <laughs> 선망도 왔네. 난리 브루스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도 일로와, 일로와.
<laughs> 따꼼하게 그냥 따꼼하게. 아마 죽는 사람들도 내가 왜 죽는지 모를걸? 제가 백전백승 하려고 그랬어. 너를 알고 나를 알아야지. 근데 직접 플레이해도 모르겠어. 그냥 엄청 세. 엄청 세. 이번 시즌에 와서 위상도 그렇고 그 다음에 흡혈귀도 그렇고 가시바바가 좀 시너지가 좋은 것 같아. 예, 그냥 무조건 PVP는 가시가 압도적인 것 같아. 지금은 빵꾸님의 그 노하우가 있어갖고 프리 때부터 하셨거든, 가시를. 그래서 같은 바바끼리도 좀 변별력이 있긴 해, 아직까지는. 근데 나중에 이제 저 쭝꾸들도 세팅이 올라오겠죠? 그때 되면 이제 가시끼리는 암묵적인 휴전을 하겠지. 그러지 않나봐요. 야, 이거 숨이 막힌다 진짜. 아니 서로 죽질 않네? 재밌는데?
반갑소.
뭘 인사를 해? 말 내려. 건방지게 어디서 위에서 아래로 내다봐. 일로와. 딴 데 가볼까? 지금 사람이 좀 많아요. 네. 또 나온다고? 일로와.
반갑소.
이번에 좀 겸손해졌네. 아, 살려줄게.
반갑소.
말 안 탔네. 갈게. 알았어. 그래. 여기 네가 통제해 임마.
반갑소.
너 떼줄게. 네가 통제하라고. 나 딴 데 갈게. 근데 바바는 그 아무 전제 조건도 없이 그냥 지나가다 후리면 선망이 2.2억들이야. 봤죠? 조대현 거. 이번 시즌의 바바의 OP력은 타 직업이 버그 쓰는 거 훨씬 웃돌아. 그 이상을. 밸런스적으로도 PVE나 PVP에서도 보면은 좀 압도하는 것 같아, 바바가. 지금 두 분한테 들어보니까 가시끼리도 조금 이제 스타일 차이가 있더라고. 빌드가 다르고. 100단? 예, 한번 가볼게요. 가시로, 어? 궁금하네? 근데 이게 그게 있었어요. 프리 때부터 지난 시즌까지는 PVP랑 PVE는 완전히 분리가 돼 있었어. PVP 세팅으로는 PVE를 막 60단도 못 돌았어요. 도적 기준으로. 반드시 선택과 집중을 했어야 됐거든. 그래갖고 이제 PVE 세팅 따로, PVP 세팅 따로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하셨지 보통. 그게 없으니까 그 프리셋. 네. 매번 이걸 다 바꿔야 되니까, 네, 보드고 뭐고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뭐 PVE도 되고 PVP도 되고 이 정도면 진짜 준수한 거지. 예전 같았으면 아예 사용 못했어. PVP 세팅으로는.
시간이 더 필요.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돌만하지. 거의 100단인데 이게.
좀 더 기다려야 해.
야, 가시가 지금 만능이네. 사냥도 되고 PK도 되고, 그죠? 이번에 가시 시너지 받는 게 좀 많이 나왔거든요, 이번 시즌에. 위상도 그렇고 고유전설도 그렇고 보니까, 그리고 심지어 흡혈귀까지도 가시 관련된 게 가시 시너지가 좋아.
좀 더 기다려야 해.
그거를 최대한으로 살리신 것 같아.
일단 선망 때도 그랬고 광폭화가 핵심이야, 그죠? 들뻥이 고변산으로 들어가니까 저 보드 핵심 노드 때문에, 그죠? 힘, 모능, 취약, 광폭. 어저께 두나님한테 티칭 받았을 때는 여기서 지금 이렇게 간대. 가시는 취약을 맞추고 PVE의 선망바바는 취약 대신에 제압을 넣는 거래. 베스트 옵션 4개가 힘, 모능, 제압, 광폭 아니면 힘, 모능, 취약, 광폭. 예. 그리고 위상 보시면 죽음의 소원. 광폭화 상태에서 무려 11,000의 가시를 얻어. 이걸 양손에 때려박아버렸네. 그냥 아이템에서만 봐도 가시가 거의 3만이야. 3만의 가시들. 신발, 유령 방랑자. 여기 보니까 레지를 좀 맞추셨네, 그죠? 번개저항, 독저항. 보통 필드에 독도적 많고, 그 다음에 요즘 보면은 번개법사 많잖아. 그래서 레지를 좀 맞추신 거야. 선택과 집중을 하셨네. 냉기랑 화염은 빼버리고, 요 형님은. 그리고 분명히 신발에 또 스왑용이 있겠죠? 그죠? 예, 암흑저항, 화염저항 이런 식으로. 전문가야 이 형님도. 일단 레지를 맞췄다. 바지는 티벌트. 티벌트는 일단 최대 저항 늘어나고, 그리고 저집을 갈 때 들뻥이 있고, 그 다음에 장갑, 착취자. 이게 착취자가 지금 가시들 반영된대. 그래서 이거를 뭐 양손에 박는다는 말도 들어봤던 것 같은데, 일단 착취자, 그리고 힘, 모능, 공속, 행적, 그 다음에 갑옷, 서슬판금. 야, 으뜸이다, 그죠? 18,960. 이것도 잘 안 나오던데 바바 해보니까. 하나 먹었는데 무급이에요 저는. 머리 샤코. 샤코는 진짜 공통이다. 다 필요하다, 그죠? 모든 직업, 모든 세팅. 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 목걸이 위상이 바늘 불꽃. 가시 피해를 줄 때 60% 확률로 주위 모든 적에게 피해를 준다. 가시가 번져나가나봐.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숨을 못 쉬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속, 피감, 모든 방어, 철갑못. 착취가 적용된다고 네 들었어요. 빵꾸님도 지금 쓰고 계시고 적용이 되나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담대한 족장. 야, 1.9초. 이것도 위상이 안 나오더라. 그러고 보면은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을 전부 땡겼어. 전부. 땡길 수 있는 모든 곳에. 그래서 보드도 분명히 <laughs> 그렇게 맞췄을 거야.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 이번에 바바는 가시나 선망이나 메인은 이거 같아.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 피뻥도 더 하셨고, 여기서는 광폭한 찍기. 광폭화 상태에서 직접 피해를 줄 때마다 5초에 걸쳐 출혈 피해를 줍니다. 출혈 피해. 그 다음에 괴멸자. 지금 피통이 32,000인데 예, 거의 한 37,000 이렇게 나오거든요. 함성 외치면. 괴멸자 좀 필수인 것 같아. 그리고 재빠른 문어발. 이거는 아 그렇죠. 평타를 좀 많이 쓰긴 하더라고. 이게 비는 탐에 이거 스킬들. 그래서 재빠른 넣으신 것 같고, 여기는 저는 이거 처음 봐요. 예, 먹어본 적이 없어. 제 거 봐봐도. 선조의 맹세. 이것 좀 보면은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이 달려있고 금피에다가 취피에다가 가시를 위한 모든 옵션이 다 담겨있어. 가만 보면 강철 소나기 등급도 있고, 그리고 소나기를 쓰고 나면 그 적중당한 적은 무려 피해가 50% 곱 어마무시하게 아파진다. 가시를 쳐맞으면 이것 때문에. 그 다음에 전문성, 양손도끼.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 취약 피해, 불멸, 뾰족한 쐐기. 이것도 보면은 이번 시즌에 가시가 힘을 받는 게 위상도 그런데 흡혈귀도 이런 게 있어. 가시가 300% 추가 피해를 줘. 가시가 300% 추가 피해 10% 확률로. 이거 딱 터지면 그냥 가는 거야. 그죠? 도적이 파멸 이상인 것 같아. 300%면. 그 다음에 불멸은 뭐 기술 시전하면 생명력 회복. 기술 시전이 평타도 되는 거겠죠? 평타? 핵심이라고 밝혀놓은 게 아니니까 평타도 되겠지? 탈퇴. 그 다음에 약육강식, 취약될뻥, 취약도 걸고, 혈마법. 우리가 숨만 쉬어도 죽는 게 이것 때문이에요. 혈마법과 함께 가시가 발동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그 빵꾸님은 만약에 필드에서 바바를 만난다. 바바를 만나면요, 이걸 쓰신대요. 분주를. 분주를 혈마법 자리에 넣고 목걸이를 스왑하신대. 말뚝하니까 내면의 고요로. 옵션은 뭐 비슷한데 좀 위상이 바뀌고 이걸 스왑하신다고 하더라고. 분주로. 노하우죠 이런 게. 마지막 스킬. 이게 조금 네 죄송하면서도 감사하네요. 이렇게 세팅을 공개해 주시는 게. 보드까지는 아니지만 도려내기. 잠깐, 이거 죄다 가시 고슴도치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도려내기. 폭탄 터트려 그냥. <laughs> 다 죽어. 예, 도려내기 출혈 피해를 준다. 다음으로 패시브 미친 존재감. 그러네, 미쳤네 존재감이. 최대 생명력이 추가로 18% 증가. 그 약간 지금 느낌이 뭐냐면 PVP 전에 가시바바가 입장을 하잖아. 그러면은 양쪽으로 딱 갈라져. 홍해가 갈라지듯이 고라니들이 다 도망가. 뿔뿔이. 미친 존재감 맞다. 전투의 원기, 정예에 대한 피해 감소. 이게 사람도 정예거든. 직결의 함성. 네, 이거 원래 우리 쓰던 거. 보강 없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철갑 피부, 보호막 10% 회복, 피해 회복. 여기서 철갑멋, 이게 또 가시죠? 목걸이에서도 받고 있고 세 개를. 그 다음에 도전을 외치면서 좀 차이가 있더라고, PVE랑. 원래 우리는 이거 쓰잖아, 전술적. 근데 전략적으로 바꿨어. 피통의 30%만큼 가시를 얻어. 그러니까 피통 효율이 좀 좋은 것 같아. 맷집도 챙길 겸 제압 느낌으로. 스킬 이렇게 쓰고 계시고, 전장의 함성, 보강 얻게 되고 피해 증가하고, 여기서는 습격대장, 뭐 거친 함성, 우렁찬 목소리. 여기서는 이것만 찍었네. 광폭화 상태에서는 12%의 피해 감소만 찍으셨고, 이런 거는 네, 안 찍고. 분노가 의미 없죠 얘는. 여기서 쭉 오면은 사투장 싸움꾼. 근거리 적에 주는 피해가 9% 증가. 그리고 템에서도 보면 옵션을 금피 옵션을 꽤나 챙기셨어. 반지도 그렇고 무기도 그렇고. 광폭화 상태일 때 공격력이랑 금피, 그 다음에 취피, 그 다음에 메인으로 힘 모능, 이렇게 좀 많이 챙기셨어. 일단 딜이 엄청 세 지금. 가시도 거의 3만 가까이 받고 계시고, 그 다음에 두꺼운 가죽 보강 얻고, 보강을 얻고 주는 피해 12% 증가. 그 다음에 강철 소나기. 적에게 피해를 주면 2초 동안 광폭하구나 이게. 지금 보면은 제가 우리 저 빵꾸님한테 티칭을 받았을 때 이거였거든요. 도전의 외침을 키면 피뻥이 되잖아. 그리고 그만큼 가시를 얻잖아요. 그러고 소나기를 땡기는 게 이게 극딜이래. 응. 이걸 버티는 게 없대. 이것만 하면 된대. 여기서 도전의 외침을 키고 피뻥 되고 가시 얻고 소나기 걸고 이러면 죽는데 다. 응. 얘는 뭐 숨 마셔도 죽네. 그 다음에 여기는 아예 안 찍었고, 고삐 불린 힘. 지속시간이 증가하고 추가 피해가 60% 증가. 요렇게. 그리고 레지는 선택과 집중을 하셨고, 보니까 보드에서는 레지를 그렇게 안 걷는 것 같아. 네. 저도 이제 힌트만 얻는 걸로 쭉 오면은 힘이 1100. 극대 피해는 뭐 이런 거는 가시의 기여를 안 하나 보네. 취약 피해 좀 맞추셨고, 지압도 좀 들어가 있네. 근거리 적에게 주는 피해, 건강한 적에게 주는 피해, 광폭할 때 주는 피해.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소중한 경험하게 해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빵꾸님. 바로 다음으로 두나님 거 도킹해볼게요. 그래도 이번에 좀 빛을 보신 건데 어떤 면으로는 좀 마음이 안 좋기도 해. 어저께 두나님이랑도 대화를 오래 했었고 빵꾸님이랑도 좀 했었는데 진짜 프리 때부터 오마이웨이 가시 그 한 개를 파왔는데 남들한테 축복을 받을 수도 있었거든. 게임이 정상이면. 진짜 장인이다. 이제 빛을 보는구나. 근데 너무 밸런스를 안 잡아놓으니까 개발진이 조금 마음이 안타깝기도 해. 뭐 이런 분들이 좀 빛을 봐야 되는 거긴 한데 좀 약간 주적으로 매도가 되고 있죠 지금? 이 형님들 잘못이 아니지. 가시 혐오가 좀 있어 지금 보면. 이것도 하나의 메타인데 너무 OP니까 그죠? 밸런스를 안 잡아놓고 있으니까 이거 좀 안타깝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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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돌아가네. 겁박 주고. 일로와 일로와. 어디 눈치 봐 자꾸. 나와 임마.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나오라고 이 새끼. <laughs> 알았어. 야 더러워서 너 안 잡을게. 아이 나. 야 더러워서 너 안 잡는다고 임마. 반갑습니다. 어딨지?
안녕하시오.
아이고 누가 보면 여기 하드코어인지 알겠다 이 새끼야. 나가 임마. <laughs>